오늘은 아글라오네마, 아글레오네마라고도 하죠. 어, 총집합했어요. 저희가 키우고 있는 저희 집에서 코로나 이전부터 키우던 건데요. 어, 한 이천십오 년 정도 됐나요? 그죠? 이 구입한 게 각각 연도가 다르긴 한데, 어, 제일 먼저 구입한 거는 이거 오로라인 것 같아요. 해운대 어느 땡땡 화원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. 어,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막 얼었다고 제가 한번 화면에 찍었잖아요. 근데 다시 꺼내가지고, 음, 뿌리를 좀 더 깊이 막 얼어가지고 밑에 뿌리는 다 축축축축 그 분리가 되어가지고 완전 덤불처럼 있었는데 다 꺼내서 다, 어, 처리하고 그냥 길게 있던 줄기 그 대공, 대공이라고 해야 되나? 줄기, 줄기. 줄기 부분을요 깊이 심어줬어요. 이 친구는 엔젤이에요. 아글라오네마 엔젤. 얼마 전에 꽃 펴가지고 꽃대, 어, 다 지워서 하나하나는 잘라줬고요. 어, 여기 처음에 올라올 때 얘들이 이뻐요. 똘똘똘똘 말려가지고 종이 그 말려놓은 것처럼, 종이 돌돌돌 말른 것처럼 말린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요. 올라오는데 예쁘죠? 그러면 피면 이렇게 요렇게 여기 최근에 어, 펴줬던 그 돌돌돌돌 말리고 올려온, 최근에 올려온, 올려준 아이예요. 잎, 잎색은 처음에는 이렇게 흐립니다. 점점 햇볕도 보고 영양제도 먹고 하면 이렇게 핑크빛, 진한 핑크빛으로 빛으로 바뀌고요. 그리고 점점 뭐 일 년, 이 년 해가 가면 이렇게, 어, 파란 푸른색, 그죠? 연두빛, 푸른색을 띱니다. 어, 여기 친구, 어, 꽃대가 말랐는데 이게 핀 게 다, 다예요. 이 친구는 단데 제가 잘라줘야 되는데 미처 못 잘라줬네요. 여기 친구도 요 뒤에 올라오고 있네요. 새싹 새순.
와, 여기 있네요. 이 친구. 아, 뭐 한참 찾았잖아요. 꽃대, 꽃대 동그랗게, 뭐 올리브 열매도 아닌데 뭐 이렇게 동그랗게 맺혀 있어요. 이렇게 잘라주습니다. 잘라주면 이게 슬슬 서서히 이게 말라요. 마르면 그때 다시 한번 잘라주면 됩니다. 그리고 꽃대가 진 요 부분에서 또 새순이 쏙쏙쏙 올라옵니다. 이 친구 최근에 이거 엊그제만 해도 이게 똘똘 말려 있었는데 폈네요. 피어줬네요. 조금 더 몇 달 크면 이렇게 찐 분홍으로 변합니다. 이 친구는 오로라입니다. 아글라오네마 오로라. 얼마 전에 분을 어, 옮겨줬고요. 요 새 친구 하나 나왔잖아요. 새 아가야, 아가야 나오는데 그냥 두면 이게 엄마가 이게 조금 영양이 뺏기니까 좀 무리가 돼요. 그래서 떼어서 다시 이 자리에 심어줬습니다. 그리고 보면 친구가 여기 새로 하나 나와요. 완전히 뭐 영 점 일 센티미터라서 잘 안 보여요. 그런데 올라오는 것을 봤어요. 아, 물 줄 때 봤는데 아, 막 잘 안 보이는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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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 아주 그죠, 먼지처럼 작은데 그게 새, 새 친구 올라오고 있, 있는 겁니다. 이 친구는 스노우 사파이어 아주 유명하죠. 방송 탔죠. 이 친구 스노우 사파이어가 가장 겨울철에 얼지도 않고 얘는 뭐 보온을 그렇게 열심히 안 해줘도 어, 이쪽 베란다 요 안쪽에, 안쪽, 요, 저쪽, 어, 왼쪽에 음, 일 미터에서 이쪽에 지금 촬영하려고 전부 모아놨는데요. 어, 이, 이 친구는 뭐 창문을 열어놔서 통풍할 때도 이게 좀 잘 견뎌주고 있더라고요. 어, 제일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키워본 아글라오네마 네마 종류 종, 중에는 어, 제일 순둥순둥한 아이입니다. 몇 년 키웠는데 새 얘는 이 친구는 이거 새순 하나 올려줬어요. 하나, 하나 여기 똘똘 말려서 올라오고 있네요. 이 친구 하나 올려주고 이게 가장 오래된 친구예요. 음, 제일 순둥순둥해요. 어, 얘들은 몸에 독성을 지니고 있는데요. 그래서 좋아요. 병도 안 걸려요. 어, 이, 뭐, 이거, 응애도 안 끼고, 병도 안 걸리고, 어, 완전 직광에는 잎이 타는데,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유리창 너머에 오는 햇빛으로만 충분합니다. 아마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만 비춰줘도 아주 충분하게 잘 자랍니다. 음, 그죠? 요즘엔 새로 나온 신품종 뭐 지리홍, 아글라오네마 지리홍, 뭐 또 레드, 뭐 빨갛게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뭐 화이트도 있어요. 근데 지리홍은 제가 두 번이나 실패했습니다. 하나는 제가 샀고요. 작년, 재작년인가요? 하나는, 하나는 선물로 하나 주셨는데, 어, 그거는 겨울에, 어, 이게 금방 이, 이, 이게 약해가지고 여기 돼 있는 부분이 이게 얼더라고요. 뭐 신문지 이불 덮어줬는데, 그래서 옷도 입혀주고 이불도 덮어주고 신문지로 해줬는데도 아, 그게 내려앉아 버리더라고요. 얼어요. 그래서 좀 약하다. 그래서 키우기가 좀 까다롭다, 까탈스럽다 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. 키워보세요. 어, 식물 식초부님, 식물 초보님들은 이거 여름에 뭐 그 더위에도 잘 살고 있네요. 겨울철 이게 거실로 안 들이고 이 밖에서 키우고 있어요. 밖에 대신에 거실 있는 안쪽으로, 베란다 저기 밖에 외부 쪽으로가 아니고 안쪽에 키우면, 어, 이 친구 오로라하고 엔젤은요 거실 바로 이렇게 앞에서 키워요. 겨울에도 이 자리, 여름에도 이 자리, 봄, 가을도 이 자리에서 계속 키우고 있어요. 이 스노우 사파이어만 이쪽 왼쪽으로, 그죠? 거실창 바로 있는 거기 왼쪽으로, 어, 제가 앉아있는 자리보다 일 미터 왼쪽으로 가서 키워요. 제일 순둥순둥합니다, 키우기가. 어, 엔젤 색깔이, 색감이 좀 예쁘잖아요. 근데 오로라 이 가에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이게 빨간 선 있죠. 빨간 줄, 줄무늬가 선명합니다. 지금 이제 새로 또 올려, 올려주고 있네요, 새싹을. 어, 순둥순둥하니 얘들이, 어, 키우기 아주 쉬워요. 이 제일 가장 키가 잘 자라요, 오로라가. 그리고 가장 늦게 자라는 친구가 이 스노우 사파이어입니다. 뭐 중간쯤, 엔젤은 중간쯤, 핑크빛과 이런 또 초록초록한 이, 그 핑크 무늬하고 섞였고, 그래서 나름 매력 있잖아요. 여러분 명절 다 다가나요? 다음 주에는 제가 여기 없을 거고요. 다음 주에는 울릉도에서 혹시나 어, 어, 촬영할 거 있으면 한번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못 올리게 된다면 인사를 하겠습니다. 어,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어, 아글라오네마 아주 순둥순둥하고 벌레도 안 생기고 이게 은근 어, 물을 좋아해요. 그래서 뭐 그죠? 봄 가을에는 일주일에 한 번, 여름에는 이, 삼 일에 한 번, 일주일에 두 번 물 줘요. 좀 철철철 흘, 화분으로 흘리기에는 물을 주진 않는데, 어, 이게 우에가 마르면 살짝 이렇게 이제 위에 흙만 젖도록 줍니다. 음, 컵으로 말하면, 음, 그래서 우리 음료 마시는 컵에, 집에 컵에 뭐 한 컵 내지 뭐 한 컵 반 정도 어, 주면 됩니다. 너무 막 화분에 위에 흙에 다 말라야 되지, 마른 부분이 없어야 되지, 어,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. 아주 순둥순둥한 아이예요. 벌레도 안 생기고, 그거 아주 좋아요. 진딧물도 안 생기고 응애도 안 생기고. 어, 독소를 가지고 있는 친구여서 그런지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. 여기 새싹도 또, 또 올려주고 있네요. 새, 새순, 새순 똘똘똘 말려서 아래에 있는 부분은 꽃대에 마른 것 잘라줘야 합니다. 꽃이 활짝 안 피고 그냥 동그랗게 있다가 그냥 지더라고요. 그런데 나름 이게 매력이에요. 어, 이거, 이거 보이죠? 잘라주면 됩니다. 이 친구. 여러분, 아글라오네마, 아글레오네마 한번 키워보세요. 뭐든 좋아요. 오로라, 엔젤, 스노우 사파이어. 저는 다 이 세 친구 다 매력 있습니다. 키우는 재미 아주 좋습니다. 여름에 햇살에 막 타가지고 바랬네요. 색깔이 허옇게. 그래도 예쁩니다. 뿜뿜뿜 뿜뿜뿜 예쁩니다. 깊이 심어줄수록 이게 때 줄기 줄기가 막 있잖아요. 깊이 심어줄수록 어, 새순을 그 줄기 마디에서 어, 친구, 새 친구를 많이 내줍니다. 그리고 뭐 삼 년, 오 년씩 분갈이 안 하고 영양제로 물로만 키워도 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한번 키워보세요. 여러분, 바이.